무대의 조명이 모두 꺼진 그 밤, 단 한 줄의 노래가 정적을 갈랐습니다. 사람들은 숨조차 쉬지 못한 채 그 소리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 노래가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꿔놓을 거라는 사실을. 그리고 그 멜로디 뒤에는 믿기 어려운 비밀이 숨어 있었습니다. 그것은 수십억 원의 가치가 있는 선물이자 가왕 나훈아가 직접 건넨 진심이었습니다. 박서진은 한때 무대 위에서 가장 눈부신 이름이었습니다. 장구와 노래를 모두 완벽히 다루며 천재라는 찬사를 받았던 인물이었죠. 그러나 미스터트롯의 탈락은 그에게 냉정한 현실을 안겨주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끝을 예언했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깊이 숨을 고르며 다시 걸음을 옮겼습니다. 그리고 그 조용한 시기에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그날의 통화는 짧았지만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만큼 강렬했습니다. 선배가 후배에게 건넨 단 한 줄의 말, 그 말이 새로운 음악의 운명을 만들었습니다. 그 곡의 주인공은 바로 나훈아였습니다. 평생 자신의 곡을 남에게 쉽게 내준 적이 없던 그가 박서진을 위해 직접 노래를 썼다는 사실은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 노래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예술의 전승, 그리고 믿음의 상징이었습니다. 장윤정조차 수십억 원의 가치가 있다는 말을 남겼다고 전해집니다. 나훈아가 건넨 선물은 곡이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이었습니다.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면 박서진의 이름은 언제나 무대 위에서 빛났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그는 장구를 두드리며 노래를 불렀고 마을 축제마다 사람들의 박수를 받았습니다. 장구 소리는 단순한 리듬이 아니라 어머니의 손길처럼 따뜻한 위로였습니다. 세월이 흘러도 그는 트로트의 정서를 놓지 않았고 자신만의 색을 만들어갔습니다. 그러나 전국적인 인지도를 얻기 전까지 그의 이름은 오직 입소문으로만 퍼졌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믿었습니다. 진심은 언젠가 통할 것이라고. 그리고 마침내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미스터트롯 첫 무대에서 그는 나훈아의 붉은 입술을 선택했습니다. 모두가 무모하다고 했지만 그는 장구를 내려놓고 오직 목소리로만 도전했습니다. 떨리는 손끝, 그러나 단단한 음색. 그날의 무대가 끝나자 관객들은 기립 박수를 보냈습니다. 트로트의 맥이 살아있다. 사람들은 그렇게 속삭였습니다. 그러나 운명은 그를 시험했습니다. 결국 그는 탈락의 쓴맛을 봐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박서진은 침묵했습니다. 분노 대신 감사의 인사를 남기고 잠시 물러났습니다. 그 시간 동안 그는 홀로 노래를 다듬으며 자신과 싸웠습니다. 세상이 등을 돌려도 음악은 그를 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트로트계의 거장 정경천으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나훈아가 새 곡을 썼고 그 노래를 박서진이 불러주길 원한다는 전언이었습니다. 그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잠도 이루지 못한 채 며칠을 고민했습니다. 존경하던 선배의 마음이 담긴 곡, 그것은 단순한 신곡이 아닌 인생의 기회였습니다.
그 후 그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새벽까지 이어지는 연습, 끝없는 녹음, 그리고 가사 속 감정을 온몸으로 이해하려는 노력. 이 노래는 단순한 곡이 아니라 그를 다시 태어나게 한 의식이었습니다. 리허설 날, 단 한 대의 조명 아래 그는 노래를 불렀습니다. 객석에는 전경천과 몇 명의 스태프뿐이었지만 그 목소리는 공간을 채웠습니다. 노래가 끝난 후 전경천은 조용히 말했다고 합니다. 이제 진짜 가수가 되었구나. 삼월 오일 서울 올림픽공원 단독 콘서트의 무대가 밝아졌습니다. 객석은 이미 매진, 그리고 첫 곡 지나야의 첫 소절이 울려 퍼졌습니다. 관객들은 숨을 멈추었습니다. 그 목소리는 전보다 단단했고 떨림조차 아름다웠습니다. 노래가 끝나자 관객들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무대 위 박서진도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한마디가 모든 이야기를 대신했습니다. 공연이 끝난 뒤 인터넷에는 수많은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탈락자 박서진이 보여준 기적, 가왕의 선택은 틀리지 않았다. 사람들은 그를 다시 불렀습니다. 장구의 신, 진짜 가수. 그날 나훈아는 짧은 한 문장을 남겼다고 합니다. 잘 불렀구나. 그 말은 어떤 상보다 값진 상이었습니다. 그 후 전경천은 자신의 작업실에서 악보 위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 곡은 다시 태어났다. 나훈아의 마음과 박서진의 진심이 하나로 이어진 순간이었습니다. 팬들은 말했다. 나훈아의 선물은 노래 한 곡이 아니라 박서진이라는 사람 그 자체였다. 이제 박서진은 다시 장구를 들고 무대에 섭니다. 화려한 조명보다 진심 어린 박수를 더 소중히 여기는 그는 여전히 음악을 꿈꿉니다. 탈락의 아픔이 그를 단단하게 만들었고 기다림의 시간은 노래를 깊게 만들었습니다. 세상은 결과로 평가하지만 진짜 예술은 과정 속에서 피어난다는 것을 그는 증명했습니다. 오늘도 그의 노래는 거리의 카페, 라디오, 그리고 팬들의 마음속에서 울립니다. 그리고 그 첫 떨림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진심이 만든 음악의 힘이자 한 사람의 인생을 바꾼 기적의 선율입니다.